예, 예. 예, 예, 예. 좀 이메일로 좀 보내주시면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아, 지금 방금 통일 골든벨 관련해서 한국 대사관 대사님이 촬영을 끝내셨대요. 그래서 촬영 끝내신 거 동영상을 보내준다고 대사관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그래서 그거 동영상이 들어오면 그 동영상을 한번 보고 다시 편집도 하고 해서 그 통일 골든벨 대사님 축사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또 다음 피스포럼 관련해서 저희가 이제 한 달 반 정도 남았는데 그거 관련해서 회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지금 아직 다 확정은 안 됐나 보지? 그러니까 프로그램. 근데 거기 아직 파란색으로 해놓은 것들이 확정이 안 됐는데 어제 우리 카톡 할 때 보니까 우리가 올려야지. 예, 그렇게 이제 그렇게 하고 6월 11일 날 줌 회의를 좀 하자고. 한 달 남았으니까. 6월 11일. 지금은 동남아 남부 협의회에서 그림 공모전을 했는데 그림 공모작이 66점이 나와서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책상이 작아서 여기를 다 못 놓고요. 아직 여기도 이렇게 장수가 많이 남아 있어요. 이렇게. 자, 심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동남아 남부 협의회 그림 공모전 최종 심사가 진행되고 있는 동남아 남부 협의회 사무실입니다.
화면에 보이듯이 지금 이렇게 너무나 그 그림과 그 그림을 그린 내용이 너무나 여기도 구구절절합니다. 뭐 함께는 이 그림들을 그려왔습니다. 이 그림들은 저희가 파리로 이렇게 다시 한번.
자, 지금은 통일 골든벨 우리 학생들에게 가는 소정의 물품들을 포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통일 골든벨 티셔츠 하나 이렇게 넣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 그 두 개.
을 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그 노래 경연대회 저희가 연습을 하고
자, 오늘 노래 경연대회 저희가 이제 거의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오늘로 민주평통 공론단이라고 동남아 남부협회 공론단으로 칭명을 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마무리하는데 우리 장구 세 분 고생 많이 하셨고 까지 우리 같이 하셨습니다. 얼굴은 안 나오죠? 저 사진 찍어주시면 얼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출품한 동남아 남부협회 노래 경연대회 출품한 작품을 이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다 같이 동남아 남부협회 파이팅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가능할까요? 자, 하나, 둘, 셋. 동남아 남부협회 파이팅!
네, 코리아 사랑합니다. 45세 이상, 그러니까 이제 남자분들이라고 대부분 이제 칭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쪽이 10명, 맨 뒤에 이제 그래서 그 청년이라고 하면 공이 남녀.